자존감은 어떻게 형성되고 어떻게 발달할까요? 자존감은 자기 개념에서 시작되는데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발달해가요. 그리고 일생 동안 많은 변화를 겪게 되는데 자기효능감, 자기 통제력에도 영향을 준답니다. 자존감의 발달 과정에 대해 알아보아요. 자존감의 발달 과정은 영아기, 유아기, 학동기, 청소년기로 나누어 조금씩 조금씩 형성돼 가는데요. 아기가 태어나면 얼마 후 자기를 인식하는 능력이 나타나지요. 이것은 자기존중감의 토대가 되어요. 0세 아기는 가장 처음 부모와 상호작용을 시작하게 되고 점차 자라나면서 타인과의 상호작용의 폭을 넓히게 되어요. 이 과정에서 자신에 대한 개념을 형성하게 되지요. 자신에 대한 개념은 나는 누구이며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는 것인데 자신이 독특하고 타인과 구별되는 분리된 실체라고 생각하는 데서 발달하기 시작해요. 이러한 자기에 대한 인식은 5개월부터 시작되는데 처음에는 나와 다른 아이 얼굴을 구분해요. 자신에 대한 개념 형성은 매우 중요한데요. 자신에 대한 생각, 나는 어떤 사람인지 생각을 나타내기 때문이에요. 자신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느냐, 부정적으로 생각하느냐 하는 것은 사회적, 정서적 능력과 자존감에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영향을 줍니다. 자존감의 뿌리가 처음으로 형성되는 시기는 애착이 형성되는 시기와 같아요. 자기인식을 돕는 중요한 경험은 주양육자와 맺는 안정애착의 경험이에요. 이것은 자기에 대한 생각에 사회적 경험이 더해지면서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정서나 부정적인 정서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안정애착을 맺은 2세 아기는 불안정애착을 맺은 아기보다 자기인식을 더 잘하고 3세가 되어서는 그 차이가 훨씬 더 커지게 되어요. 안정애착을 형성한 아이들은 자신에 대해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에요. 아이들은 애착을 통해 자기 가치감을 형성해 나갑니다. 그런데 4세에서 7세가 되면 아이들은 흔히 지나치게 높은 자기존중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은 그렇게 되고 싶다는 희망을 반영하기 때문이에요. 자존감이 뚜렷하게 형성되는 시기는 초등학교 입학 이후 시기랍니다. 초등학교 입학 이후 아동기에 들어서면서 자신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게 되어요. 유아기 동안 터무니없이 높던 자아존중감은 보다 현실적인 수준으로 조정되어요. 자존감은 세 가지 형태로 형성되는데요. 학업에서의 자존감, 사회적 관계에서의 자존감, 신체적 자존감이에요. 이러한 자존감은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 세분화됩니다. 학동기에 형성된 자존감은 청소년기로 가면서 변화하게 되어요. 인지적, 사회적 변화가 심한 사춘기 청소년들은 자존감이 더 낮아질 수 있어요. 그 이유는 사춘기의 급격한 신체적 변화로 신체상에 대해 지나치게 비판적이 되면서 자기상이 부정적으로 변하기 때문이지요. 또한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고 가정과 학교에서의 불쾌한 일들을 경험하게 돼요. 스트레스가 쌓이고 자신의 미래 모습과 현재의 모습 간의 큰 차이를 인식하면서 자존감이 낮아지게 되는 것이에요. 긍정적인 자존감을 형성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격려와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